안녕하세요. 우리 바쁜 시간에 불구하고 참석해 주셔서 반갑고 고맙습니다. 저는 전국 트로트 가수협회를 운영해 오면서 지회를 조금 나누면서 했습니다. 했는데 이 전라북도의 그 가수들이 많은 시름이 있기에 이 갑작스럽게 이렇게 사무실을 내게 됐습니다. 예, 우리 지금 저 호국원, 보훈처, 6.25, 또 사단, 예, 또 무공 수훈자 이분들의 이제 행사를 중점적으로 여기서 봉사로 다니는 가수가 아닌 인성이 돼 있는 그런 가수들을 선별을 해서 전주시에 전라북도의 진성이나 또 송대관이나 이런 분들이 전주에서도 나올 수 있도록 저희 지회가 최대한 노력을 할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 저 가수분들 오늘 참석해서 바쁜 걸음에 지금 시간상 늦어서 또 왔다가 그냥 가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분들한테도 미안하고 여기 또 파주에서 여기까지 참 생각도 않게 오신 우리 또 가수분이 한 분이 또 계십니다. 우리 저희 파주에서 오신 <laughs> 내가 이름을 지금 <laughs> 까먹었습니다. 인사 한번 드리죠. <laughs> 예, 또 우리 또 지혜의 울산에 그 남장이자 또 남자요, 남자인데 여장으로서 활동을 참 줄기차게 하시는 저기 우리 총괄 본부장님 와 계십니다. 우리 본부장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. 네. 그리고 뭐 네 분들이 지금 시간 관계상 지연이 되는 바람에 문 앞에서 그냥 왔다가 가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서 또 국악협회 원장님이 여기 와 계십니다. 와, 인사 한번 해주시죠. <laughs> 또 우리 또 저 광주에서 또 현주 가수가 오셨습니다. <laughs> 또 내가 지금 시간 관계상 일일이 전부 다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고 우리 또 전주에 또 빼놓을 수 없는 민요 가수인 한은정이라는 분이 또 오셨습니다. <laughs> 한은정 씨 인사드려주세요. 네.
그래서 뭐 시간 관계상 이게 또 많이 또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러분들의 고충과 아픔을 다 따독 보내면서 오늘 충분히 이야기를 하려고 했으나 시간 관계상 모든 여건이 지금 조성되지를 않아서 네, 오늘 좀 이 자리를 여기에서 이제 가름하고 다음 저 또 오프닝 행사를 좀 한 두어 서너 명 하시고 식사를 하러 갑시다. 예, 그렇게 하고 2부에 이제 가수들 이제 노래하는 걸로 합시다. 자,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.